안녕하세요. 먹자 캠핑입니다. 요 일주일 동안에 한 육 일 동안 계속 비가 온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햇빛도 쬐 겸 날은 덥지만 스타렉스 캠핑카의 장단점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나왔어요. 스타렉스 캠핑카를 끌고 다닌 지 벌써 삼 년, 만 삼 년이 지났거든요. 그래서 만 삼 년 실제 사용한 리뷰를 좀 남기려고 합니다. 먼저 외곽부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여기 딱 맞이하는 게 카인드 캠핑카라는 데칼. 처음에 이 데칼이 이렇게 있는 거를 보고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비도 오고 눈도 맞고 하면서 이게 떨어지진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지금 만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어, 어디 떨어지고 그런 데 없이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자, 여기가 한정충전 캠핑장에 가서 이렇게 꽂고 사용할 수 있는. 아, 저는 이 차를 볼 때마다 느껴요. 참 잘생겼다. 자, 외관은 딱히 설명드릴 게 없죠. 이거는 약간 색깔이 지금 달리 보이시죠? 제가 여기다가 방충망을 껴놓은 거예요. 이 방충망은 늘 삼백육십오 일 제가 여기다 껴놔요. 그리고 뭐 세차할 때도 그냥 물 뿌리고 뭐 이렇게 해도 별 이상은 없어요. 이제 실내를 보시면 이게 청수통이죠. 청수통. 물을 주입할 때는 여기를 열어서 여기다가 호스로서 아니면 통으로서 받아서 넣고요. 여기, 여기는 지금은 열려 있지만 여기에, 여기에다가 꼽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물을 받고 여기다가 돌려서 네, 막아 놓는 거고, 저희가 물을 쓰, 다 쓰고 나서, 자, 물을 다 쓰고 나서 뺄, 뺄 때는 그냥 여기 마개를 열어놔요. 그럼 여기로 그냥 막 폭폭처럼 그냥 쏟아져요. 언제 한번은 휴게소 갓길에다 대놓고 이 물을 빼고 있는데 어떤 분이 오셔서 막 기름이 샌다고 <laughs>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기 외부 수전 샤워기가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이게 편리하고 좋았던 점이 뭐냐면 샤워 예, 샤워 부스를, 샤워 부스를 여기에다 설치하고 그 틈새로 요 샤워기를 그 안에다 넣고 거기에서 대충 땀만 다 닦아내고 바로 차 안으로 쏙 들어가고, 그게 참 좋았어요. 여름에 캠핑하면 다 아시다시피 그 끈적끈적함, 그 상태로 잠잔다는 게 참 힘들잖아요. 그럴 때 저희는 참 유용하게 이걸 사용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 서랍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버너 이렇게 하나씩 넣고 다니기가 참 좋고요. 자, 여기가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 뒤쪽으로 수전이 있고 냉장고가 있고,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어, 여기, 여기 지금 이렇게 테이프가 <laughs> 붙여져 있죠. 이거 지금 에이에스 받으러 가야 되는데 카인드 사장님이 여기다 이렇게 딱 붙여준 그 상태가 지금 한 몇 달이 가는 건가 봐요. 이걸 왜 이렇게 붙였냐면 지금 에이에스 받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어, 자석이 되어 있죠. 여기를 보시면 여기, 여기에 본드로 갖다가 이 문을 잡아주는 그 쇠를 본드로 갖다가 이렇게 붙여 놓으셨어요. 경첩을. 그래서 이게 여름에 너무 뜨겁다 보니까는 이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에이에스를 받으러 한번 가야 됩니다. 자, 여기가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나와 있어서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바람을 할 수도 있고 위로도 바람 방향을 할 수가 있고, 여기가 무시동 히터 조절기. 근데 무시동 히터 조절기가 여기 통로에 있거든요. 통로 그 위쪽에. 근데 요 통로에다가 저희가 캠핑할 땐 짐을 좀 많이 놓는 편인데 그 짐이 여기 온 요거를 눌러서 주행 중에 이 무시동 히터가 돌아간 적이 한 세 번 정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요즘에는 여기 이렇게 씌우는 커버라든가 아니면 이 무시동 히터 그 조절기가 안으로 좀 들어가 있다든가 그런 게 훨씬 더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수전. 여기에서는 저는 설거지를 해본 적은 없어요. <laughs> 많이 아시다시피 도메틱. 여기에서 설거지는 해본 적이 없고 그냥 간단하게 양치하고 세수하고 그런 정도로만 여기를 사용을 했어요. 자, 여기는 냉장고. 냉장고도 이렇게. 이 냉장고는 열을 내면은요, 미리 정차했을 때 이 조수석을 앞쪽으로 좀 당겨 놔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이렇게 열 때 간섭이 없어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운전석도 내렸을 때 앞으로 좀 당겨 놔야지 이게 이렇게, 예, 간섭이 없어요. 이렇게. 이게 지금 약간 사선으로 돼 있거든요, 뚜껑이. 그래서 씻, 씻다 보면 이게 툭 떨어져요.
저희는 외부에서 안을 들여다보지 못하도록 이렇게 커튼을 좀 설치를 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 바로 펴서 좀 꾸깃꾸깃하고 이쁘진 않은데, 그래도 안에서 낮에 이렇게 문 열어놓고 누워 있을 때 사람들의 간섭은 어, 좀 차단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 요즘은 웬만하면 다 이런데 커튼 같은 게 달려서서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필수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소화기가 하나 있고, 이쪽 방면이 운전석 뒤쪽이에요. 운전석 뒤쪽으로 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그 밑에 수납함, 수납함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이쪽도 그냥 여러 개를 놓을 수 있는 조그만 이렇게 수납들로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오른쪽 운전석, 아니, 조수석 뒤쪽으로 아, 여기도 이렇게 양쪽으로는 수납함이 있고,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고, 저번에 한번 전자레인지가 불이 안 들어와 가지고 요 전자레인지를 이렇게 밖으로 꺼낸 적이 있어요. 저는 이 선들이, 전선들이 길게 해가지고 어디랑 연결된 줄 알았는데, 가정에서 쓰는 것처럼 똑같이 그냥 이백이십에 꽂는 그 콘센트가 요 뒤쪽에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때 또 한번 아, 그렇구나 라고 놀랬어요. 자, 이렇게 열면 마감 처리도 비어 있네요. 수납함이. 여기도 이렇게 열을 수가 있고, 그래서 여기다가 뭐 이렇게 간단한 커피잔 올려놓고 그렇게 먹을 수 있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군데가 이렇게 평상처럼 아, 이렇게 펼쳐져, 펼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요렇게는 어, 선반식으로는 서랍, 서랍이 한쪽 정도는 이렇게 상처럼 좀 펼쳐지는 걸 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이쪽에 창문이 그대로 살았으면 밖, 밖에도 볼 수가 있으면서 여기서 차 한잔 할 수 있고, 그런 시스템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양옆을 전, 전부 다, 양옆을 전부 다 수납함으로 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바닥면이 자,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하면 다섯 조각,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각으로 나눠져 있죠. 여기는 들 수가 없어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어, 여기 다 밑에가 다 수납함인데, 요 가운데 거, 요 가운데 거를 들면, 자, 짜잔.
요게 상이 돼요. 이렇게 상이 돼서 여기다 올려놓고 어, 실내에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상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 밑에 지금 제가 의자가 보이시죠? 이 의자들이 간섭이 돼요. 이 의자는 어디서 넣을 수 있게 되냐면, 자, 여기 이 뒤에 보시면 여기 아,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긴 의자가 딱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짐이 있는 상태에서 저기에 침상을 올려서 발을 저기다 내리기가 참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앞으로 끌어서 쓸 수 있는 상이거든요. 근데 그 상도 여기에 짐이 없을 때에만 사용할 수 있는 상이에요. 저는 이 차를 삼 년 동안, 만 삼 년 동안 끌고 다녔지만, 어, 거의 만족을 해요. 만족을 하는데, 저희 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우에 이렇게 루프텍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이 루프텍이 마음에 들어 갖고 이 차를 선택한 이유이기도 해요. 사실 근데 이거, 어, 올라가 본 적 딱 한 번밖에 없어요. <laughs> 뭐 어디를 가도 뭐 경치가 다, 굳이 여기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도 다 경치가 좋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에다가도 그 사다리를 싣고 다녔는데요. 지금은 아예 창고에다 빼놓고 다닙니다. 간간히 바람은 이렇게 불어주는데요. 어, 진짜 덥네요. 그 잠깐 사이에 얼굴이 막 빨갛게 익었어요. 자, 제가 이 스타렉스를 선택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차만 유일하게 지하 주차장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저는 매일 이 차로 출퇴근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데일리 차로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어, 모터홈처럼 크면 누가 봐도 캠핑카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차를 선택하게 됐어요. 자, 제가 그러면 앞으로 스타리아 캠핑카나 스타렉스 캠핑카를 고민하신 분들께 질문 한 가지를 드릴게요. 내가 캠핑카를 산다면 주방이 있는 게 나을까요? 화장실이 있는 게 나을까요? 자, 이거는 개인 취향이긴 하겠지만 한 삼, 사 년을 끌고 다니다 보니까는, 어, 화장실이 있는 캠핑카가 훨씬 좋더라고요. 자, 화장실만이 뿐만이 아니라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같이 겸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가 훨씬 좋더라고요.
캠핑카 이 내부 안에서 요리를 해 먹는다던가 하는 거는 사실 별로 없어요. 거의 다 어닝을 치고 바깥에서 그런 장비들을 세팅해 가지고 거기에서 음식을 해 먹고 그러고, 이 안에서는 별로 해 먹을 만한 일이 없더라고요. 처음에는 뭐 화장실, 샤워실 그거야 뭐 공공 화장실 요즘에 잘 되어 있고 대한민국 유명지 어디를 가더라도 화장실 없는 곳이 없으니까 그런 데서 이용을 하면 되지라는 생각을 가졌었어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자다가, 자다가 저는 꼭 한번 화장실을 가거든요. 그럴 때가 참 애매하고 그렇더라고요. 겨울에 또 화장실 가려고 그러면 또 엄청 추워가지고 갔다 오면 또 막 잠도 깨고 그게 정말 힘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 제가 이제 캠핑카를 살려고 하고 있는데, 다음 캠핑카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이제 보는 거는 어, 화장실과 샤워실이 되어 있어야 된다. 저는 그거를 더 추천합니다. 요즘에 스타리아 캠핑카에도 요쪽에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 대신에 이런 주방 이런 게 냉장고가 요쪽에 없어요. 그런 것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 걸로 한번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캠핑하면 여름에 다니는 게 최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계곡 같은 데 다니고 막 그러려고 사실은 이 캠핑카를 샀거든요. 왜 그런 데 가면 자리도 없어가지고 텐트 칠 데도 없고 텐트를 쳐도 그 안에서 생활한다는 게 굉장히 덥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캠핑카를 샀는데 캠핑 차박할 때 여름에 정말 더워요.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운전석, 조수석에 다 이렇게 모기장 텐트를 쳤고, 그 다음에 요 조그만 쪽문에도 제가 다 모기장을 사서 다 끼워 놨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도 안 돼요. 그럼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제가 선풍기도 틀어보고 했는데 아, 정말 에어컨 밖에는 답이 없어요. 겨울에 무시동 히터로 실내가 따뜻하듯이 여름에도 에어컨이 꼭, 에어컨이 꼭 필요하다는 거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차박하기에는 차라리 겨울이 더 나아요, 여름보다. 여름에 이 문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그 모기장도 있어요. 그 자, 자석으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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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는 거. 그거를 붙이고 잤었어요. 근데 그 이슬이라, 이슬 맞고 또 비가 오는 날 그 자석 붙였던 그 자리가 녹이 슬더라고요. 그런 단점이 있고, 그 다음에 그게 아무리 자석으로서 이렇게 딱딱 붙여놔도 바람이 조금 세게 분다던가 그러면 그 틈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모기가 들어오고, 또 저 뒤에 트렁크 쪽에도 그런 똑같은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자석으로 된 모기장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이렇게 발로 민다던가 베개로 조금만 밀어도 틈이 생겨서 모기 한 마리가 들어오면 아주 하룻밤 동안 잠을 못 잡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이들 개발이 되었죠. 왁구식으로 해서 딱 공간 빈틈없이 모기장 설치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자꾸 이렇게 진화하나 봐요. 그래서 저도 이 차를 정말 백 퍼센트 만족하며 타고 있지만 그 다음 차를 생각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불편한 게 뭐냐면 여기 층고가 이렇게 지금 닿는다는 거예요. 여름에 물놀이를 한번 하고 오면은 차 안에서 보통 옷을 갈아입잖아요. 근데 차 안에서 옷을 갈아입으려고 하다 보면은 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을 <laughs> 정도로. 그래서 아, 층고가 좀 높아야 되겠다. 요즘에 그래서 팝업 텐트 나오는 거 있죠? 팝업 때는 스타리아 캠핑카, 스타렉스 캠핑카로 추천을 합니다. 아, 진짜 시원하다. 스타렉스 캠핑카로 사 년차 들어가고 있는 제가 추천하는 캠핑카. 첫 번째, 샤워 시설을 갖춰라. 두 번째, 무시동 에어컨을 달아라. 세 번째, 여건이 되면 팝업이 되는 텐트를 설치해라. 그러면 정말 더운 날씨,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즐거운 캠핑을 할 수 있다. 이것이 저의 최종 결론입니다. 제가 이제 다음에 볼 캠핑카는 어떤 거냐. 저는, 어, 현대에서 나온 솔라티 그 캠핑카를 아, 너무 좋아요. 자, 지금까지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기에 뭐 의견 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무튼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